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왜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현재 가치의 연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일까요? 연금보험을 가입할 경우 가입설계서를 뽑아줍니다. 20세가 가입했는데요. 뭐 얼마 얼마 내고 몇십 년 동안 낸다면 65세 때 200만 원의 연금액을 지급한다. 이런 식으로 가입설계서를 뽑아주는데요. 이 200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가치의 연금액이 아닙니다. 20세라면 45년 뒤에 200만 원을 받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가치는 현재 가치로 할인한다면 똥값에 불과하거든요. 왜 그렇다면 연금보험은 미래 가치의 연금액을 지급하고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지급하지 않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보험 판매 시 미래에 수령할 연금액을 예시하면서 가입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혹하는 경우가 많겠죠. 특히 젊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만약에 매월 얼마를 냈더니 65세 때부터 300만 원의 연금을 평생 받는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300만 원 받으면 충분하게 노후생활 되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하지만 TVM, Time Value of Money라고 하는 화폐의 시간가치를 얘기하지 않은 것이죠. 그것은 45년 뒤에 받게 되는 300만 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현재 가치로 할인한다면요. 45년 동안 할인한다면 정말로 젊은이들 말대로 속된 말로 똥값에 불과하거든요. 만약 25세가 40년 후인 65세 때부터 매월 300만 원의 연금을 받게 된다면요. 공시이율 3.0% 가정시, 적용시, 지금은 2.5% 내입니다만은요. 40년 480개월 동안 매월 100만 원을 납부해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100만 원을 납부하고 나서 40년 후에 받게 되는 매월 300만 원의 현재 가치는 얼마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납입보험료는 무려 4억 8천만 원에 이르죠. 그런데 과연 65세 시점의 연금액의 현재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물가 상승률 3.6%입니다. 2023년도. 하지만 3% 적용 시 92만 원에 불과합니다. 65세 때 받는 300만 원이 92만 원이라는 것이죠. 90세 시점은 44만 원이고요. 또한 물가 상승률 <clears throat> 5% 적용 시에는 65세 시점은 43만 원, 90세는 겨우 13만 원에 불과합니다. 이 돈 때문에 여러분 연금보험 가입하시겠습니까? 특히 어떻습니까? 이러한 물가를 반영하니까 미미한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내용들을요, 연금보험 판매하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넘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물가가 더 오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것은 완전히 지옥길을 방불케 할 겁니다. 노후 준비를 위해서 연금보험을 가입했는데 그 물가 상승이 올라서 정말로 푼돈을 받게 되는 것이죠.
겨우 이 돈을 받기 위해서 40년 동안 100만 원씩 480개월 4억 8천만 원을 내야만 되겠습니까? 보험사가 연금보험의 연금액을 현재 가치로 주지 못하는 것은요, 물가 상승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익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업비 등으로 수수료를 떼고 나머지가 굴러가니 절대로 현재 가치의 연금을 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요, 어떻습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내더라도 절대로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준다고 가입 설계에 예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보험회사는 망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험사는 연금보험 가입 시 절대로 현재 가치의 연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만약 준다고 한다면 보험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산을 바로 맞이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파산을 막으려고 이처럼 적은 연금액, 미래 연금액을 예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렇게 많이 가입하고도 노후 준비가 되지 못하는 가입자를 전혀 배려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연금보험을 10년짜리를 납부를 했습니다. 공시율이 2.5%입니다. 그런데요, 그 공시율 2.5%라고 하는 것은 일시납을 냈을 때 2.5% 온전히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적립을 한다면요, 거기에 2.5%가 아니라 1.15%밖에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1.15%밖에 실질적인 수익이 안 되는데 물가가 3.6% 뛴다. 그러면 가입하면 가입할수록 2% 이상의 손실이 발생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중요한 것은 10년 납의 연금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을 내면요, 100만 원이 굴러가는 게 아닙니다. 100만 원이 실질적으로 1.15% 굴러가는 게 아니고요, 90만 원이 1.15% 굴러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업비 등등을 떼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 절대로 연금보험을 가입해서는요, 온전한 수익을 얻을 수 없고, 가입하면 가입할수록 재산적 손실이 발생하고요, 노후 준비는 완전히 물 건너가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연금보험으로 노후 준비는 불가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러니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치의 연금을 평생 지급하는 국민연금을 가입하고요, 부부가 가입 강화해야 되겠죠. 연금보험을 가입했다면 모조리 해지하고 기타 보험상품이나 금융상품도 모조리 해지해서 가처분 소득을 극대화시켜서 은퇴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효율적으로 지속해야 됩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노후 준비가 연금이 아닙니다. 연금보험을 통해서 가입하는 연금이 아니죠. 바로 은퇴자산을 크게 가져가는 것이고요. 연금이 필요하다면 국민연금하고 퇴직연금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고 자산관리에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국민연금하고 가처분 소득을 극대화시켜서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은퇴자산을 확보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신개념 은퇴설계 노후 준비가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요, 그 보험 전문가이면서 은퇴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연금 전문가죠. 그러니 제 말을 들으셔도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연금보험이나 보험을 팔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그 보험사에서 연금보험을 판매하면서 미래가치의 연금액만 예시하고 현재가치의 연금액을 예시하지 않고 준다는 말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못 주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들 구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금보험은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고 가입했다면 반드시 해지하자. 감사합니다.